대한민국 최신 중요 뉴스 탑 텐. 이천이십오년 칠월 오일 토요일 밤 기준. 일. 대통령 취임 삼십 일 기자회견 주요 발언 및 국정 운영 방향. 대통령이 취임 삼십 일을 맞아 기자회견을 열고 민생 회복에 전력을 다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북한과의 대화 단절은 어리석은 짓이며 한미 공조를 바탕으로 남북관계를 개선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대통령 이집무실과 세종의사당 추진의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삼 대 특검 본격 수사 돌입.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내란 특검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이 차 조사를 앞두고 관련자 소환 조사를 통해 혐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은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하여 삼부토건 회사 및 피의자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채상병 특검도 브이아이피 경로설 수사를 본격화하며 김계환 사령관을 다음 주 소환할 예정입니다. 삼. 이재명표 삼십일 점 팔조 원 추경안 국회 통과 및 소비 쿠폰 지급. 정부의 첫 추가 경정 예산안 추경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삼십일 점 팔조 원 규모의 추경안에는 국민들에게 십오만 원의 소비 쿠폰을 지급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며 농어촌 지역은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달 중 일 차 지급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사. 전국적인 폭염특보 및 초열대야 현상 지속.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발효되었으며 강릉은 이틀 연속 초열대야를 기록하는 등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말에도 남부지방은 낮 기온이 삼십오 도 안팎으로 오르는 등 폭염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오. 미국 관세율 서한 발송 시작 한미 막판 협상 분주. 미국이 일부 품목에 대한 관세율 서한 발송을 시작하면서 한미 간 관세 협상이 막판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한국 협상단은 유예시한 만료를 앞두고 이번 주말 중대 협상에 나서며 미국산 엘엔지 수입 확대 등을 카드로 내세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육. 북한 평산 우라늄 정련공장 방사능 폐수 유출 의혹 및 정부 조사 착수. 북한 평산의 우라늄 정련공장에서 방사능 폐수가 유출되어 예성강을 따라 서해로 유입됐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 정부는 폐수 유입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현장 조사를 시작했으며 이 주 뒤 결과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칠. 전국 아파트 벼룩 출몰 논란 및 원인 규명. 전국 곳곳의 아파트에서 벼룩이 대규모로 출몰하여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인근 숲이나 공사 현장 등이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으며 방역 당국이 원인을 파악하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팔. 이탈리아 로마 엘피지 충전소 대형 폭발 사고 발생. 이탈리아 로마의 한 엘피지 충전소에서 대형 폭발 사고가 발생하여 최소 마흔다섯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은 조사 중이며 현지 소방 당국과 의료진이 출동하여 수습에 나섰습니다. 구. 주식시장 및 경제 동향, 경상수지 불황형 흑자 우려. 국제 유가 및 환율 변동성, 미중 관세 전쟁 등으로 인해 국내 경상수지가 불황형 흑자로 굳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고강도 부동산 대출 규제 이후에도 대출이 어려워지면서 주택시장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관련 뉴스 링크. 와이티엔 뉴스 관세 영향 본격화 경상수지 불황형 흑자 굳어지나. 조선일보 돈 싸들고 한국 뜨는 백만장자 이천사백 명 삼 년 만에 육 배로 늘었다. 십. 에스케이티 위약금 면제 및 통신비 반값 할인 논란. 에스케이티가 가입자 이탈을 막기 위해 일부 고객에게 위약금 면제 및 통신비 반값 할인을 제시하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경쟁사들은 이에 대해 불공정 행위라고 반발하고 있으며 통신시장의 건전한 경쟁 환경 조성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위에 제시된 뉴스는 현재 시점에서 중요하게 다뤄지는 이슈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선정된 것입니다. 뉴스의 중요도나 순위는 개인의 관점이나 관심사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